칠백삼 번. 얘들아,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 끊어. 끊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내가 이미 구한다니까? 뭐를 붙이는 것만으로도? 어, K를 붙이는 것만으로도 이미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내가 찾았다니까? 그럼 찾았다니까? 뭐라고? 넌 어디다 K 붙일 거야? 더, 어, 뒤에다 붙일 거야? 응? 이렇게 붙여. 이게 그냥 직선의 방정식이야. 그냥 K를 모른 채로 가는 거지 뭐 어떡해. 그러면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라니까? 그러면 일 콤마 일로부터 거리가 일인, 거리가 일이다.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일이다. 그냥 이거 세우면 되잖아. 그럼 봐봐. 얘를 다시 내가 직선의 꼴로 봐야지. 이거 직선의 방정식 이미 나왔다니까? 그럼 내가 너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려면은 반드시 이 직선이 무슨 형이어야 된다 그랬어? 일반형이어야 되는지. 이게 일반형이라고 볼 수 있어? 이거 지금 너무 정리가 안 됐잖아. 정리하라니까? 어떻게? 일 플러스 K의 X 빼기 일 플러스 이 케이의 Y 그 다음에 플러스 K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정리를 해야 이걸 직선이라고 보잖아. X, Y 상수. 여기서부터 뭐가? 일 콤마 일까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얼마예요? 일이에요 라는 식을 세운다니까? 아까 얘기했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알파벳 뭐 둔다고? 뭐 둔다고? 아이씨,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알파벳 뭐 둔다고? D 둔다 그랬잖아. D가 얼마래 지금? 일이래. 자, 식 세워. 공식 루트 루트 뭐분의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분의 이렇게 되는 거지. 저기다 일 콤마 일 집어넣어서 계산. 절대값. 이게 계산이야. 해 빨리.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얘들아, 저거 제곱하면 얼마야? 다시 일단 쓰면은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분의 일 콤마 일 집어넣어 봤자 절대값 일 더하기 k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얘가 얼마예요? 일이에요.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일 콤마 일이라는 아주 개꿀 같은 점을 줬잖아. 일 콤마 일 집어넣으면 이게 그냥 여기 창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쭉 계산하면 되잖아. 됐지요? 계산 빨리 해. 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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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면 뭐야? 일이네. 야, 근데 분자가 일이야. 이거 안 그래도 거리가 일이어가지고 얘 둘이 똑같아. 그럼 얘가 얼마야? 그냥 무조건 일이란 얘기잖아. 제곱해. 제곱해. 사 케이 제곱 케이 제곱 오 케이 제곱 이 짠짠 사 케이 이 짠짠 이 케이 더하기 육 케이 더하기 이는 얼마? 일이 나오는 거 이해되죠? 제곱한 거야? 그럼 넘어와. 얘가 는 일은 영. 그러면 오, 일, 일, 일 플러스 플러스. 그럼 오 더하기 일은 육이네. K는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 두 개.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잖아. 이때의 뭐를 구하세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이런 얘기야. 그럼 얘들아, 우리 직선의 방정식 구해놨다니까? 어디 있어? 여기 있어. 그냥 K를 모른다고 했잖아. 근데 K를 구했네. 그럼 너네가 K 여기다 한 번씩 집어넣어서 뭐 하면 돼? 정리만 해주면 내가 원하는 직선의 방정식 두 개 나오는 거지? 이해됐어요? 예. 정리할게. 얘들아, 이거 원래 계산이야. 계산이 복잡해. 알겠지? 간결하고 빠르게 계산할 수 있어야 돼. 니네 시험 봐봐서 알잖아. 어? 계산해서 꼬이면 끝나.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여기 뭐예요? 영이죠. 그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그럼 뭐 y는 얼마야? 이 아니에요? y는 이. 그죠? 정리하면. 그 다음 마이너스 오분의 일. 으악! 니네가 해 빨리. 나 하기 싫으니까. 오분의 사엑스. 뒤에 숫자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 육은 영. 마이너스 오분의 이. 그러면은 얘는 빼기에 저거 얼마냐? 오분의 삼와이. 이렇게 쓰시면
오로.
그지 그지? 그러면은 그, 그런 애들이랑 친구하면 안 돼. 삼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 됐어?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 계산. 계산, 계산. 그 다음 뭐를 모르겠다는 거야?
그 삼각형.
삼각형 구하는 거 모르겠다고? 너만 모르는 거야? 다른 애들도 모르는 거야?
뭐요?
이백팔십일 쪽.
이백이요?
어.
팔십일 조 팔십일 조.
칠백구, 칠백십, 칠백십일. 예오는?
저 풀었습니다.
확실해?
네, 그때 풀었는데.
그럼 진이만 모르는 거네? 왜 모르는 거야, 진이는?
이해가 잘 안 쌤, 이거 계산 오래 걸린다고.
땡. 칠백구 번. 삼각형 그려봐.
이게 무슨 소리야?
삼각형 그려서 얘는 이 점을 누구를 쓰면 좋을까? 영 콤마 영 쓰면 좋겠지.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이 콤마 이? 아니다. 여기에 영 콤마 영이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여기 영 콤마 영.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 콤마 이, A. 그 다음에 뭐 B는 삼 콤마 일. 자, 밑변의 길이 구하세요. 얼마예요? 진이야? 밑변의 길이? 밑변의 길이.
두 시.
어?
삼분의
아니 밑변 이 길이 구하라고. 길이, 여기 길이. 이 길이, 길이. 길이. 무슨 왜 삼분의 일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어. 길이. 두 점 사이 거리, 길이 구하라고, 길이.
십이, 십,
루트. 루트 십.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이용해서 높이 구하라고, 높이. 이 높이. 이게 높이 구하려면 내가 이 두 점을 지나는 뭐를, 뭐를 구해야 된다 그랬어? 직선을 구해야 된다고 했잖아. 그럼 직선의 방정식 읊어봐. y는
아,
기울기
삼분의 일,
끝이잖아. 양변에 삼 곱해서 x 빼기 삼와이는 영 만들어주고 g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이, 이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하는 공식 불러봐. 루트 얼마분의? 여기 옆에서 써줄게. 그럼 직선은 뭐야? x 빼기 삼와이는 영이라는 이 직선에서부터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루트. 이게 지금 문제야. 이게 안 나오는 게. 이거 지금 망설일 만한 계산이 아니잖아. 루트 뭐분의? 방금 프린트로 쪽지 시험도 봤잖아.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십,
절대값.
스물,
절대값 이거 여기다 집어넣어! 마이너스 이. 여기다 이 집어넣어! 마이너스 육의 절대값. 그럼 높이는 루트 십분의 얼마야? 예, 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계산하라고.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게 공식을 모르니까 이해가 안 되지. 그래 답이 얼마야? 사. 밑에 두 개 너가 하세요. 그거 빼고는 질문 없는 거야? 그 유형 빼고는? 네. 나머지는 연습 문제예요 이제?
칠백이십오 번.
그건 스텝 이잖아. 스텝 일은?
세트예요.
아, 아 스텝 일이에요 그거?
네.
칠백이십오 번.
오 번.
에? 왜 몰라? 칠백이십오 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번에 맞출게. 가능성 있어 보이는.
야, 직각삼각형이려면은 직각삼각형이려면은 뭐를 알아야 될까? 직각삼각형이려면은 직각삼각형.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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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
육십 도.
아유씨.
직각이니까
직선의 문제에서 직각이 나오면은 뭐에 관련된 문제일까?
수직.
수직. 그냥 수직이 뭐야? 기울기잖아, 기울기.
기울기 다.
그럼 너가 저 세 개의 기울기를 구한 다음에 나한테 질문을 해야 되지 않을까?
기울기 그 첫 번째 게요.
자, 첫 번째 거 기울기 어떻게 나온다 그랬지?
이분의 일.
내가 뭐야? 얘 여기서부터 여기 비율로 마이너스 비분의 일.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바로 나오라 그랬다. 그럼 다시 첫 번째 직선의 기울기 얼마라고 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됐냐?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바로 나와야 돼.
네. 마이너스
여기에 기울기, 얘는 y절편 이게 바로 읽을 수 있어야 돼. 어, 선생님, 삼와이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육이니까 y는 삼으로 나눠서 이렇게 구하면 되는지, 되는데 왜 저렇게 구해야 되나요? 벌써 끝났어. 벌써. 다른 애들은. 뭐 평생 이렇게 푸세요. 평생. 기울기.
마이너스 일.
<laughs> 어?
마이너스 일.
<laughs> 됐어요. 오케이. 됐어요?
네.
아, 얘가 지금 직각 삼각형이래.
네.
얘네들이 수직인가요?
아니요.
아니잖아. 무조건 얘가 수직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이랑 이분의 삼,
얘랑 얘랑 수직일 수도 있는 거고 얘랑 얘랑 수직일 수도 있는 거잖아. 경우에서 두 가지에 대한 A값 두 개 다 구하시면 되잖아.
이랑 이랑 마이너스
A가 이랑 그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돼야 여기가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되겠지.
이분의
이분의 일. 이걸 못한다고? 아니야. 해야 돼.
네.
칠백이십팔 번 별표쳐. 칠백이십팔 번.
저 몰라요.
칠백이십팔 번. 그 모르면 안 돼. 모르면 안 돼!
라고 할 거예요. 알아요.
봐봐. 얘들아, 우리가 앞에서 한 건 뭐였지? 그러니까 삼각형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 했어, 안 했어? 방금 했잖아. 진이가 방금 물어봤잖아. 그때는 점 A, 점 B, 점 C를 가지고 길이 구하고 얘를 직선의 방정식으로 바꾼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했다. 얘는 지금 어떤 상황인 거야, 그러면?
규튼.
그 교점을 내가 구하면 되는 상황인 거지. 반대로. 그잖아. 교점을 구하면, 봐봐. 너네가 예를 들어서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을 구하면 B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을 구하면 이번엔 뭐야? 교점을 구해서 거꾸로 푸는 거야. 이게 뭐가 어려워?
대신에 요 직선을 잘 써놔야겠지. 자, 요 직선의 이름을 내가 뭐라고 붙일까? 이 직선을 x 더하기 y 빼기 삼이라고 할게. 이 직선을. 이 직선 예쁘게 그릴 필요 절대 없어. 그런 다음 내가 이 직선을 누구라 그럴까?
X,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직선을, 이 직선의 이름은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영이야. 그지? 그 다음에 이 직선은 뭐라 그래? 그러면 나머지 이 직선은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일은 영 이렇게. 진이야, 그러면은 이 A, B, C 구할 수 있겠어? 그지? 점 A는 누구랑 누구? 노란색과 주황색의 교점 구해주면 되지. 그지? 그럼 노란색과 주황색의 교점 구하면은 점 A가 나오는 거지. 점 구해. 그 다음에 여기 구하고 여기 구한 다음에 아까 했잖아. 하고 대신에 뭐를 안 구해도 돼? 직선의 방정식 안 구해도 되지. 왜냐면 직선의 방정식 이미 여기 써져 있잖아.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이용해서 그 삼각형 넓이 구하면 되겠다. 느낌 오지? 느낌 오잖아.
네.
빨리 답내 그럼. 느낌 안 오면 안 돼? 그럼 다 됐어? 스텝 이만 남았어? 오케이. 스텝 일까지 조금만 더 질문 받을게. 다 됐으면 유형, 유형중심 풀고 있어 지금. 야, 그리고 이제부터 안곡이랑 저현은 뭐야? 유형온 연락 푸는 거야 그냥. 자, 이번에 드디어 시너지 풀 수 있는 거니 우리?
나
마포 시너지 드디어 나 복사해도 되는 거니 이제? 저번에 복사한 내 그 아까운 마포 시너지 다 버렸거든? 근데 복사 좀 해도 되는 거야? 확실해? 나 복사한다.
심화플.
빨리 해. 이번 주에 어, 일 권 안 끝나면은 두드려 맞아요. <laughs> 네, 이번 주에, 이번 주에 아니, 아니 여기 셋이요.
이번 주에 유형은 일 번에 끝내야 된다는
앞줄이요.
나 두드려 맞는다 이거.
여기 반이요, 여기 절반.
왜 죽는다 이거.
못 끝나면은 자, 저 맞습니다. 아주 빠따로 맞아요, 빠따로.
지금 A만 하면 돼요.
유형은 풀어야 될 것 같아.
A.
탕, 탕! 알지? <laughs> 그거 알지? 맞아요. 안 풀어오면은 가만 안 두.
아니 B, C 빼고 A만.
에, 비씨 빼고. 네, 봐줬잖아. A만.
아, 그러면 아니요.
그럼 가능하지?
<laughs> 네,
가능하게 하세요. 가능하게 하세요. 할 수 있다 외치세요.
네, 강냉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외쳐. 할 수 있다.
I can do it.
I can do it.
I can't do it.
You can do it. Okay?
You can do it. I can't do it.
You must, must, must do it.
뭐?
<laughs> 반드시. 알겠죠?
자, 여기까지네.
할 수 있다. 계획을 짜세요. 계획이라는 걸 짜세요.
저 피가 구십 이상인데.
<laughs> 얘들아, 내가 아무리 P의 성향을 가지고 있더라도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는 J의 성향을 갖고 있어야 돼.
아, 여기가 아니. 너무 전 이제 남한테는 T고 저한테는 F인 그런.
사회성. <laughs> 자기 연민이 아주 강하시네? 자기 합리화가 아주 강하셔.
너무 많나.
할 수, 내가 방금 얘기했지.
많아.
할 수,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넷, 팔,
고작 시험 범위 직선까지밖에 안 들어가는 요 두 학교는 해야, 해야 된다.
네, 알겠습니다.
해야 된다. 원방 안 들어가잖아.
직선 직선 해야 돼요.
오히려 좋아. 얘들아, 원형적 사고 해야지, 지금. 어?
원형 저 희진적 사고밖에 안 돼요.
<laughs> 희진적 사고 안 돼.
아,
자, 갑니다. 할 수 있어. 우리 유월 한 달을 열심히 살아야 돼. 너네가 사람이라면.
사람 아닌데.
너네가 엄마한테 돈을 받고 사는 사람이라면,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지 않았다면 유월 한 달은 너네가 열심히 사는 아, 척이라도, 공부하는 척이라도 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야.
나는
근데 지금 인간의 도리를 하려면은, 알겠지?
인간이 아닌가 보다. 동물합격.
<laughs> 아, 좀. 아, 너 수학 점수!
원형적 사고 하라면서요.
아. 얘들아, 우리 열심히 해야 돼. 그치? 열심히 좀 해보자.
쌤, 제가요
동물합격.
예, 예.
딱 목요일에 괴도키드 개봉하거든요. 그거만 보고 딱
뭘, 뭘, 뭘 개봉한다?
시험 제일 먼저 본다 그러지 않았어, 너는? 대학교?
괴도키드 망 명탐정 코난 세기의 대결 그거만 보고 딱 갈 것 같아요.
챌린저스 보러 갈래요?
아, 그리고 금요일에 그녀는 죽었다까지 아무도 안 봐요.
내 손에 죽었다 어때?
미쳤어, 미쳤어.
내 손에 죽었다.
쌤, 챌린저스 보셨어요?
<laughs> 안 봐!
그거 되게 엄청난 삼각관계던데.
안 봐!
거기 접어서.
난 유튜브로, 유튜브로도 싹밖에 안 봐.
왜 안 해 이게?
어, 네. 삶의 재미가 수, 수학.
얘들아, 근데 스텝 투에, 야, 이거 아직도 답이 안 나왔어? 그럼 틀린 거야, 이미.
아니, 그거 안 풀렸는데.
그 이미 틀렸어.
그거 안 풀, 그거 안 풀잖아요.
이씨. 이거 왜 안 풀어? 지금 이거 방금 설명했잖아.
위에 거부터 풀고 있네.
야, 진짜 이상하지 않아?
예.
이 뭐야 이거? 아, 내가 방금 이 문제를 설명해가지고 답을 좀 내봐라 했는데 이걸 굳이 안 풀고 위에 문제를 푼다는 거야.
아니, 말 삼이구나.
도대체 그러면서 뭐 답이 안 나온다고 뭐 이러고 앉아 있는 거지. 그럼 너네가 입장 바꿔 생각해. 너네 선생님이야.
답답.
속 터져 안 터져?
터져.
아니 방금 이 문제를 설명해 이백, 칠백이십칠 번을 풀겠다는 거야.
칠백이십육 번이요.
그러니까 이게
나 같으면 나가 그랬을 것 같은데.
나 되게 착하지 않아?
<laughs>
나 되게 착하지?
왜 저렇게 웃어? 되잖아.
음.
얘들아, 스텝 투에서 칠백삼십 번은 너무너무 쉬운 스텝 투야. 이미 벌써 설명을 했어. 그치? 어떻게 해야 된다고?
아래 거 두 개.
그냥 외워버려. 그지? 뭐야? 어디? 아, 얘네들이 뭐? 요거? 요거? 라? 얘네들이 뭐? 이거를 동시에 지나야지 이등분 한다? 넘어가. 이건 너무 쉬워. 그 다음에 뭐 풀었어?
삼십일 번 풀었어요.
삼십일 번 풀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게 뭐예요, 지금?
삼십이, 삼십삼.
아, 예, 삼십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은 어떻게 해요?
몰라요. 풀었다는데요?
그거 저 완전 다른 완전
어. 한번 이거 두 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설명할게요. 삼십일 번.
이거 완전 풀면 지겨.
얘들아! 얘들아, 자, 나 하나만 물어볼게. 지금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라고 한 거 아니야?
네.
에프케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왜 없어? 공식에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렇게 그 집어넣기 수가.
공식에 집어넣어. 집어넣어. 아니, 아니, 원점은 영 콤마 영 아니야? 그 다음에 직선 여기 줬잖아. 여기 거리를 에프케이라고 하겠대. 그럼 우리 원래 거리 알파벳 D라고 두는데 D 대신에 뭐라고 두세요? 에프케이라고 두세요. 이거 아니야? 루트. 루트. 어, 분모는 얼마야? 십. 그 다음 영 콤마 영 집어넣어. 그럼 야, 어떻게 이렇게 친절하게 영 콤마 영 짱짱.
근데 어떻게 십이에요?
예?
아, 어?
어?
앞에 뒤에 X도 있는데.
어, 뭐야? 어머어머, 어머어머, 낚일 뻔?
그, 그, 그렇게 시, 쉬운 문제.
누가 십이라 그랬지?
어, 뭔가 이상한 그러니까.
아씨, 지금 뭐야? 저 바보한테 낚였잖아.
어, 그렇게, 어? 어, 어, 깜짝 놀랐네.
아, 그래.
진짜.
어, 너무 쉽다. 이랬더니 아니었네.
욕 진짜 잘해.
아, 요렇게는요. 바꾸신 다음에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하시면 되겠어요.
아, 뭐 하는 거예요?
깜짝 놀라.
그죠? 영 콤마 영 하면은, 아, 그치. 얘는 그냥 팔이네요. 그지? 그러면 얘들아 생각을 해봐봐. 어, 여기는 그냥 팔이라는 숫자로 나와버렸고 여기 이제 K가 들어가지. 생각을 해볼게. 최대값이려면은 분모가 어때야 돼?
잘.
분모가 최 속값이면 되는 거 아니야?
소. 오.
그거 끝난 거 아니야? 여기 기껏 해봐야 K에 대한 이차 방정식 니네 뭐 삼 차 방정식도 못 풀고 사 차 방정식도 못 푸는 주제에 여기밖에 낼 수 있는 <laughs> K값이 뭐밖에 없어?
아.
고작 이 차 방정식밖에 없는데 이거 어려워가지고 막 몰라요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자, 그럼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하면 얼마야? 이 케이 제곱 이 케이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십 이렇게 됐어.
K는 일. K는 일.
그래. 예? K가 일일 때, 때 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야.
일일 때. 사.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이제 최소가 된다는 거야. 근데 봐봐. 지금 루트 최소값은 항상 뭐야? 이로 뭐 묶어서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치고 빠져요 이거잖아 지금. 그 다음에 여기 십이 있고요 이렇게. 그러면 이에 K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얘가 더하기 팔이에요 이거지. 됐어요? 어, 자 그러면 결국에는 K가 일일 때 최대값 얼마를 가져? 루트 팔분의 팔을 갖는다 이 얘기야. 얘들아, 어 이거 이 루트 이니까 양변에 루트 이 곱해가지고 유리화해야지. 그게 아니야. 제발 좀만 더 생각하자. 얘들아, 이게 너네 이거 유리화라는 어떤 그 가스라이팅을 당해가지고 이 분모에 이것만 보면은 유리화를 하고 싶은 거 나도 아는데 우리가 이제 좀 더 고등학생이 되면은 결국에는 팔이라는 거는 루트 팔을 뭐 했다? 제곱했다 이거야. 그래서 루트 팔을 이렇게 약분하는 느낌으로도 풀 수 있어. 답이 그냥 루트 팔인 거야. 얼마라고? 이 루트 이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 아이고 뭐 너무 어려워가지고 못 풀어 죽겠다 그치?
네.
아휴.
아이고. <laughs>
응.
이해됐어요? 네, 그 정도. 다음
에어투이.
<laughs> 왜 저래?
칠백삼십삼 번 풀어볼게요. 칠백삼십삼 번. 문제가 길어서 안 읽었을 것 같은데요? 문제가 길고 도형이다? 아, 나 거기다 스텝 이에 있다? 아, 몰라 몰라. 이렇게 푼 거 아닌가?
아니, 칠백삼십 일은 풀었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이거 풀어볼게요.
난 못 풀었어.
이거 풀어볼게요.
난 못.
나도 해줘. 싫어.
A가 팔 콤마 육. 음.
추억이야.
아니, 그러면 너네가 구할 수 있는 직선이 누구 하나가 있잖아.
Y는 엠엑스.
에이오.
에이오, 그렇지. 왜냐면 얘가 영 콤마 영에 얘가 팔 콤마 육이라며.
오.
그죠? 그러면은 너네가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잖아.
오.
그 구해봐. 그러면 당연하지. 얘가 지금 팔분의 육이니까. 기울기가 사분의 삼. 그지? y는 사분의 삼 엑스, 영 콤마 영 지나니까 끝.
음.
그럼 끝났네. 자, 그러면 자, 얘 어, 사 곱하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사와이는 뭐예요? 영이에요. 이렇게 쓸게요. 이 직선의 방정식은. 그럼 얘들아, 지금 요거 쓰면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이 방정식을 m과 n으로 문제를 잡아줬잖아. 그지? 자, 여기다 니, 니네가 내려보세요. 자, 얘, 이 점 h는
H는 팔
팔 콤마 영이잖아요. 얘는 뭐야? 팔 콤마 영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요? 얘는요? 이 점은요?
어디요?
이 점이요.
걔는 모르죠.
왜 몰라요?
영 콤마 영과 팔 콤마 영 사이에 있어요.
왜, 왜, 왜 이상한,
아닌데? 이 직선의 뭐지? 얘는? X절편인데 왜 못 구해? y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러면 이상하게
아, 이상해 보이면 못 푸는 거야? 이상해 보이면 안 푸는 거야? 왜? 엠엑스는 마이너스 n이니까 x는 마이너스 n분의 n. 뭐야? 얘는 마이너스 n분의 n, 영이네요. 이렇게 되는 거지.
아니고.
근데 만약에 선생님 저는 만약에 이게 너무 복잡해요. 너무 이제 암담해요. 이러면 얘들아 그냥 이거를 그냥 뭐 하나 잡아. 점을 미지수로. 몇 콤마 몇.
영 콤마 영.
여, 이 점을 그냥 내가 뭐로 잡아? a, 영으로 잡지 뭘. A 찾으면 그만 아니야.
음.
뭐를 이용해서? 이 거리하고 요 거리하고 서로 같아요 라는 식을 이용해서 내가 A를 찾는다 이 얘기지. 하나씩 할 수 있는 걸 하면 되는데 찾아보세요. 비에이치 길이는 얼마예요? 팔 마이너스 에이죠. 팔 마이너스 에이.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빼주는 거야. 됐지? 그 다음 비아이, 비아이 여기서 구해놨잖아. 여기서부터 뭐야? A, 영까지의 거리를 구합니다. 그럼 얘는 뭐분의? 오분의 뭐야? 삼 에이 이렇게 되겠죠. 삼 에이. 이걸 풀면 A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양변에 오 곱하면 사십 마이너스 오 에이는 삼 에이, 팔 에이는 얼마? 사십, A는 오 나오네요. A는 오. 그러면
마이너스
A는 오, 영. 아, 그러면 어, A는 팔, 육이었으니 아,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기울기의 y절편 구하시면 되겠죠.
우와.
삼분의 육, 기울기가 이네요. Y는 이엑스로 시작하고 x절편이 오, 영에 나오려면 뒤에 빼기 십이 붙으면 되겠죠. 그죠? 오, 영 집어넣으면 성립하니까. 그러면은 m은 이, n은 마이너스 십이니까 둘이 더해서 마이너스 팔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야.
와우.
됐을까요? 얘들아, 어려워, 어려워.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미지수로 두는 걸 되게 못한다니까. 되게 어려워하고 낯설어해. 맞아. 내가 너, 내가 놓는 거를. 미지수를 새로 둔다는 그 사실을 굉장히 어려워한단 말이야. 너무 어색해하지 마시고 이런 거 많이 풀어보시는 수밖에 없죠. 됐어요? 그 스텝 끝났어요?
네.
예.
칠삼일 모르겠어요.
칠삼일. 알았어요.